So sweet한 네 미소 속에 난 빠져들어. 널 난 홀려. 널 밀어내려 해봐도 널 잊어보려 해봐도 흔들리는 네 맘 calling me now.
0 0 lucky bang. My suit is black, my suit is fresh. Open my pack, let me show how I.
네가 느낀 그대로 I need your love. I don't wanna kiss and tell, no. Nothing compares to you. Ooh, I just wanna show you love. 네가 느낀 그대로 I need your love. I don't wanna kiss and tell, no. Nothing compares to you. This is hip song rock tonight. 엉덩이 흔들어봐. 내가 뭘 하든 걱정할 필요 없어. 지금 날 믿고 날 따라 흔들어봐. This is hip song rock tonight. 엉덩이 흔들어봐. 내가 뭘 하든 걱정할 필요 없어. 지금 날 믿고 날 따라 흔들어봐.
정말로 울면 내가 그댈 보내준 것 같아서 그대 떠나가는 그 순간도 나를 걱정했었나요? 무엇도 해줄 수 없는 내 맘 앞에서 그대 나를 떠나간다 해도 난 그댈 보낸 적 없죠. 여전히 그댄 나를 살게 하는 이유일 테니. 유난히 빛나는 그대 하루도 쉽지는 않아.
참자 했어 그대 이제 Have a good night, Have a good night. 사랑인가요? 그대 나와 같다면 시작인가요? 마음이 자꾸 그대 사랑한대요. 온 세상이 듣도록 소리치네요. 자꾸만 불안해져. 더 늦지 않게 내게 말할게. Now, now that I found you, 이제서야 나의 맘을 알게 됐어. 언제 내게 온 건지 알 수는 없지만 너무 늦었다고 말하지만 이제야 알겠어.
네, 안녕하세요. 몬베베 즐거운 점심입니다. 오늘 우삼겹이요. 아침에는 순댓국. 옷이 좀 그렇지? 자켓이 좀 무거워서 입고 하기가 좀 그래가지고 조금 이렇게 민망하게 왔는데 그래도 뭐 자주 봤으니까 괜찮을 거라 생각해. 아무튼 이번 활동도 너무 좋아해주고 응원 열심히 해줘서 고맙고.
진짜 죽일 거야.
뜨거워 때 hot dish, in a clish, 원한 girl my hat dish, 좀 더 자극적인 거 원해 passage.
딱딱딱 소리 났어. 딱딱딱 딱딱딱 소리 났어.
진짜 어색했어. <laughs> 차트에 있는 거.
움직였잖아. Get your ticks for Havana, yeah. 말할 시간이 없어도 괜찮아. 그러면 저기 요새 밤바다 swerve. 내 옆에서 보는 꼬드기 발.
그 되게 어떻게 말로 표현하기가 좀 힘든데, 네. 저희가 또 타이틀이 Alligator 아니겠습니까?
네.
이제 그 포스트잇에 이제
I don't know what to do, don't know what to do. So why don't we just not all day? I know what to do.
찹쌀 탕수육, 찹쌀 탕수육, 찹쌀 탕수육, 찹쌀 탕수육. 아, 오랜만에 과식하는 것 같아. 아, 어제 저녁에도 과식했구나.
오.
그거 알아? 버섯이.
자고 끝이야.
셔누 오늘 패션에 대해서 설명 좀.
저의 패션은요.
저 강아지가 너무 멋있다. 살짝 셔누 같아.
새 옷.
새 옷. 설거지 하셨어요?
네, 마지막 마무리거든요.
오늘 팬분들이 셔누 형이 이렇게 깨끗하게 맛있는 먹는 모습 되게 좋아한다고.
네.
끝났어?
네.
테리야, 나한테 와.
끝이 뭘까? 다.
Monsta X.
아, 그거야?
와! 아, 신나.
냠냠. 누구보다 제일 귀엽대. 어쩔 수 몰라. 아잉 포동포동한 내 배짤. 이제부터 네 거야.
그대로 멈췄지. 무중력 속에 날 가뒀지. 너라는 새로운 우주를 만나 달콤한 공기 속에 우리만 아는 몸짓으로 환희의 인사를 나눴지.
무거운 공기 속
From zero 널 내 품에 다시 안고 싶어. From zero, from zero 시계 지금 다시 거꾸로 돌리고 있어. 처음처럼 너를 갖고 싶어. 깨버릴게 너란 너서벽을. 내가 너의 벽이 되어줄게. 부숴줄게 너와 나의 벽을. 막지마 날 막지. Break, break down 모든 것을 break down, break, break down 너를 가질 거야. Break, break down. I really, really wanna love you, but I can't say the word I want to, 'cause they won't play it on the radio. But I know you know what I mean, what I mean when I say that I really wanna love you, but I can't say that what I want to, 'cause they won't play it on the radio. But I know you know what I mean, what I mean when I say that I really wanna take you there. The way you look right now is so unfair. Just grab my hand and lead me up the stairs, because I want you, I want you.
자주 보러 올게. 꼭은 아니지만 지켜보려 할게. 시키지 않았지만 또 놀러 올게.